기아의 선발 좋던데요.
선발만 놓고 보면 기아는 우승 후보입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선발 투수들의 역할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야구가 투수 노름 또 그 중에서도 선발 투수가 굉장히 중요한 건데 어쨌든 저는 올해 기아 타이거스가 뭐 한 5회, 6회까지 초반에 그렇게 밀리는 야구는 하지 않을 거라고 믿습니다.
예, 예. 그래서 보니까 기아 선발이 헥터, 지크, 양현종, 윤석민, 임준혁.
아, 대단하죠.
아니,
<laughs>
윤석민 선수가 4선발이에요. 이게? 이거 사기 캐릭터 아닙니까, 이거?
그렇죠.
그만큼 강하다는 얘기죠.
네.
그렇죠. <laughs> 어떻게 보세요?
맞습니다. 똑같습니다. 저 윤석민 선수가 4선발이다.
네.
정말 그게 지금 기아 마운드 선발진의 어떤 현주소입니다. 최강의.
예, 예.
네. 그리고 임준혁 선수가 지난해 9승했던가요?
네.
9승했던 선수가 5선발이고요.
9승 투수 5선발.
얼마나 강한 겁니까?
기아 선발 얘기는 뭐 안 해도 되겠네요.
근데 이제 단지 걱정되는 것이 양현종 선수 그렇죠. 윤석민 선수 그렇죠. 사실은 임준혁 선수도 지난해 9승하고 정말 좋은 활약을 했지만 아직은 그러니까 조금 더 우리 믿음을 주지는 못했다. 그런 면에서 약간 불안이 있지만 저는 이 두 선수, 양현종, 윤석민 두 선수의 건강이 제일 올 시즌을 기아가 어떤 야구를 펼칠 수 있느냐.
아. 네.
그러니까 두 선수가 만약에 부상이 조금 안 좋은 쪽으로 무너졌을 때 전체 마운드가 약하거든요.
아.
그런 쪽으로 생각을 하면 모든 팀이 다 비슷한 거죠. 예, 예.
그런데 이제 그 부상 전력 때문에 약간 그런 것들 걱정되는 거죠.
근데 윤석민, 양현종 투수가 그렇게 내구성이 썩 뛰어난 편의 투수들은 좀 아니거든요.
네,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걱정을 충분히 할 수 있는데, 아, 윤석민, 양현종 걱정하면은 뭐 걱정 안 할 선수가 KBO 리그에 <laughs> 사실 거의 없는 거고, 저는 뭐 어쨌든 기아의 국내 투수, 선발 투수들은 기대치를 그래도 채워줄 거라고 믿고요.
그래서 이제 걱정되는 부분이죠.
네.
그렇게 그런 야구를 또 반드시 해야 되고, 이제 170만 달러를 들여서 데려온 이제 헥터가 과연 얼마나 던져줄 것인지. 그러니까 헥터가 진짜 지난해 로저스 같은 그 정도의 와 정말 잘 던진다, 대단하다라는 이미지를 초반에 심어주면은 이건 또 달라져요.
그렇죠.
전체적인 이 리그의 분위기가 또 달라집니다. 거기에 이제 스프리엘이 지크가 가세를 한다면 굉장할 거다. 다만 이제 그 두 명의 외국인 투수가 빠른 시간 내에 아 진짜 좋은 투수를 기아가 데려왔다라는 이미지를 심어줄 수 있느냐가 포인트 같아요. 그렇게만 되면 기아는 올 시즌 내내 어떻게 보면은 우승을 노리는 팀들, 상위권의 팀들이 가장 만나기 두려워하는 상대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예.
거기에 이제 올해 마무리는 심동섭 선수가 맡는다고요?
그렇죠. 심동섭 선수가 거의 맡을 공산이 크죠. 아직 김기태 감독이 뭐 마지막까지 지금 고민하고 있다 그러는데 사실은 고민해도 마땅한 대안이 없다는 것이 지금 이제 기아의 어떤 현주소고, 그러니까 선발은 이렇게 강한데 저도 아까 그 양현종, 윤석민 두 선수의 그러니까 걱정스러워서 했던 부분이지 선발 마운드만큼은 최강입니다.
예.
그렇죠.
그러니까 10개 구단 가운데 가장 최강이고 이제 제일 걱정하는 부분이 이제 결국은 필승조에서 마무리까지 가는 그 라인이 지금 핸디캡인데, 그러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선발 야구를 할 수 있다는 게 기아의 큰 강점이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타선이 약하다는 것도 타선이 어느 정도 해주면은 1위권 팀하고도 언제든지 박빙의 승부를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난해 또 기아가 1점 승부에 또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예. 네.
그렇다면 이 선발 강한 것이 사실은 굉장히 플러스 요인을 작용하고 심동섭 선수가 뭐 어느 정도 완벽한 마무리 모습은 안 보여줘도 어느 정도 기본적인 자기 구위만 조금 던져준다면은 저도 올 시즌 기아가 만만치 않을 겁니다.
네, 심동섭이 큰 일을 사실 올해 해줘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까지 심동섭이 불펜에서 보여줬던 피칭 내용은 항상 살얼음이었어요. 그러니까 <laughs> 좋은 공을 던지는 건 확실한데, 이제 좀 안정감을 찾으면은 참 뛰어난 투수가 될 것이라고 생각은 하지만 그런 부분에서 어떤 투수도 9회를 책임지게 되면 8회에 던지는 것과 9회에 던지는 큰 차이가 있다.
예, 예.
그만큼 이제 심리적인 압박이 크기 때문에 과연 그 큰 일을 심동섭이 해줄 수 있을 것인가. 해준다면은 정말 큰 효과가 나겠지만 이제 그런 부분에서 김기태 감독이 아직 확정을 못 짓는 게 그런 불안 요소가 있다는 거고.
예, 예. 거기에 이제 기아 팬들의 한쪽 가슴을 항상 아리게 하는 한기주 선수가 있잖아요.
아리게 하는. 그렇죠.
<laughs> 어떻게 생각하세요?
근데 좋은 모습으로 돌아왔죠. 어떻게 보면은 저희가 미국 캠프 갔을 때도 한기주 선수 피칭하는 모습도 보고 굉장히 좀 좋아졌다.
예, 예.
그러니까 이전에 전 힘으로 던지던 것이어서 굉장히 어떤 밸런스로 던지는 이런 모습 좋아졌는데 약간의 부상으로 또 다시 지금 시범 경기에 돌아왔단 말입니다.
예.
그러니까 속도를 줄이고 제구력을 높이면서 굉장히 또 쓰임새가 어떻게 보면 또 많아질 수도 있는 거죠.
근데 한기주 선수 스스로는 이제 예전 같은 스피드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이왕이면은 좀 선발 쪽에서 기회를 얻었으면 좋겠다라는 속마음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그것이 굉장히 큰 힘이 되는 거죠.
그래서 아마 5선발 쪽에서 임준혁 선수가 만약 올해 좀 부진한 모습을 보이면은 한기주 선수가 그 기회를 한번 얻을 수는 있지 않을까. 아마 불펜보다는 선발 쪽에서 쓰임새가 좀 있지 않을까. 제 생각입니다.
예. <laughs> 자, 기아 점수 매겨보죠. 김진욱 위원.
저는 9.3점입니다.
9.3점.
네.
후하게 주셨어요.
네, 괜찮습니다.
예. 자, 이효봉 위원.
8.5점입니다.
어?
오.
이건 또 의외네요.
선발은 강한데 저는 기아의 불펜은 전 지금 이 순간까지는 굉장히 약한 불펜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그 마무리 뒤쪽에서 마무리 쪽에서 흔들리게 되면은 좀 선발 투수들이 아무리 앞에서 잘 게임을 하더라도 뒤에서 몇 번 무너지면 그 타격이 굉장히 커요.
아.
그래서 심동섭이 잘해줘야 되는 건 분명한데 아직 보여주는 게 없고 지금 그런 부분에서 좀 걱정이 되기 때문에 좀 9점을 넘어가기는 기아의 마운드가 그렇게 불펜이 좀 강하진 않다. 좀 그렇게 봅니다.
그런데 가장 주목해야 될 선수가 있다면 누가 있을까요? 나지완 선수가 살 많이 뺐던데요.
네, 살은 많이 뺐는데 아직은 컨디션이 좀 <laughs> 못 올라온 것 같고요.
네.
근데 나지완 선수는 어차피 4번 타선이나 중심 타선에서 지난해 부진했던 거 다 잊어버리고 이제 역할을 해줘야 됩니다.
그렇죠.
그래야만 기아가 좋은 선발진을 가진 것을 효과를 볼 수 있는 부분이고요.
네.
그러니까 저는 이제 오준혁 선수의 성장이 예.
잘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어떻게 보면 올 시즌은 오준혁 선수가 기아 타선의 1번 타선에 들어가지 않겠나. 올 시즌.
예.
그 이후에는 거의 3번 정도까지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잠재력을 가졌다고 봅니다.
김주찬 선수가 안 아프고 좀 잘 뛰어야 될 텐데요.
그게 뭐 당연한 이야기죠. 김주현 선수가 해마다 김주현 선수도 부상 때문에 많은 경기를 못 뛰어서 아쉬운 거지 실력은 뭐 거의 리그 최고 수준이잖아요.
네.
뭐 그건 당연한 이야기가 될 것 같고 이제 그 시범 경기 때 지금 오준혁 선수 굉장히 잘하고 있는데 한화 시절부터 좋은 선수라고 평가를
네.
그렇죠.
받아왔었어요.
네.
예, 그리고 이제 계속 기아가 준비를 했던 선수인데 그 김기태 감독의 장점은 그러니까 그런 이야기를 하잖아요. 시범 경기는 시범 경기일 뿐이다. 또 본 게임에 들어가면 좀 다르다. 근데 김기태 감독은 지금 김주영 유격수로 계속 쓰잖아요.
예, 예.
<laughs> 그러고 보면 오준혁 선수를 분명히 시범 경기에서 잘하는데 이건 시범 경기에서 잘하는 거니까 이렇게 평가를 하지 않고 분명히 기회를 먼저 줄 거예요. 그걸 오준혁 선수가 잡아챌 수 있다면은 굉장히 빠르게 또 주전이 될 수 있는 기회를 잡은 것 같고요. 스프링 캠프 때 박영식 타격 코치 그리고 조계현 수석 코치가 칭찬을 많이 했던 선수가 있는데 김호령 선수였습니다. 예.
김호령을.
지난해 이제 신인 때 기대보다 훨씬 잘했잖아요. 수비 잘하고 베이스러닝 잘하고. 근데 공격에서는 많이 부족하다고 했는데 올해 스프링 캠프 때는 칭찬을 많이 받았어요.
오, 네.
보셨죠? 김호령 선수가 오타니한테 2루타 때리는 거.
그러니까요. 시작하자마자.
예.
<laughs>
근데 김호령 선수가 그때 어느 정도로 인정을 받았냐면 조계현 수석 코치가 지금은 좀 어떻게 변했을지는 모르겠지만 그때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외야의 주전이 딱 한 명이 정해져 있다.
김호령.
누구냐? 김호령이라고 했어요.
맞습니다. 예.
그렇다면은 수비가 안정되어 있고 베이스러닝도 되고 컨택도 많이 좋아지고 오타니한테 2루타 때렸고 김호령 선수가 올해 얼마나 또 발전할 수 있을까? 이제 그런 상상을 또 자꾸 하게 됩니다.
타자 쪽에서 김진욱 위원이 주목하고 있는 선수가 있다면 누가 있을까요?
저는 그 오준혁 선수,
오준혁, 예,
오준혁.
네, 오준혁 선수가 좋고, 그다음에 이제 김주영 선수가 그동안에 이제 잠재력만 가지고 있었는데, 기본 우리가 이제 정말 굉장히 높이도 평가했지만 보여주지 못했는데,
좋아요.
예.
그러니까 지금까지 김주영 선수가 보여주는 캠프에서 이제 김주영 선수가 어떤 타격에서 보여주는 모습 굉장히 좋아졌거든요. 근데 이걸 저는 이제 김주영 선수가 유격수로 나가는 부분도 굉장히 이제 김기태 감독이 어떤 파격적이지만 그 시도가 나쁘고 좋고 이걸 떠나가지고 김주영 선수가 기본적으로 수비가 조금 돼줘야 시즌 초에 수비가 안 돼줘 버리면은 타격까지 지금 좋아진 타격까지 같이 나빠질 가능성이 많거든요.
예.
그래서 김주영 선수가 마음은 정말 감독 마음도 읽고 나한테는 정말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모든 각오를 가지고 하지만 조금 안 좋은 부분이 수비 쪽에서 나왔다 그러면은 굉장히 나빠질 수.
네. 동반 하락할 수도 있거든요.
그렇죠. 그런 부분에서는 좀 리스크가 있고 저는 오준혁 선수하고 김주형 선수가 올 시즌 기아 전체 타순에서 1번 타자 또 6번, 7번 타순에서 두 선수가 역할을 해준다면은 그래도 또 지난해보다는 훨씬 나은 공격력을 보일 수 있겠나.
예. 예, 없던 전력이 생기는 거니까.
그렇죠.
근데 제발 오준혁과 그 김주형 선수가 김기태 감독이 한두 경기 실책하고 한두 경기 못 친다고 해서 빠르게 교체할 스타일은 아니거든요.
아니죠. 예.
분명히 밀어줄 만큼 밀어줄 거예요. 그 기회를 반드시 잡기를 바랍니다.
저는 저 백업 중에 저희가 스프링캠프에서 인터뷰도 했지만 황대인과 박진두 선수 <laughs> 좀
아, 박진두 선수.
박진우 선수는 아직 1군 경험이 없죠?
네, 없어요.
올 시즌에 딱 기다리고 있단 말이에요. 첫 무대에서 이 꿈꿔왔던 그림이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데뷔 첫 타석에서 홈런 치고 싶습니다.
오. 왜 웃어요?
아니요. 아니요. 아, 이거 너무 섭섭해가지고.
<laughs> 네. 아, 그 모습 저도 기대가 되는데, <laughs> 그러기 위해서 좀 어떤 준비를 하고 있어요?
저는 무조건 초구를 칠 겁니다.
<laughs> 아니, 초구, 아니, 어떻게 준비를 하고 있냐고요?
네, 일단 초구부터 솔직히 이제 첫 타석인데 초구부터 유인구를 던질 가능성은 거의 없다 생각하고요. 한가운데 오는 직구를 받아쳐서 데뷔 첫 타석에 홈런을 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랑 꼭 인터뷰했으면 좋겠습니다. 뿅망치로 첫 타석이라 생각하고 한번 스윙 좀 보여주실 수 있나요?
이걸로요?
자세만.
네. 초구가 온다. 네.
잠깐만.
<laughs> 어우. <laughs> 아, 그럼 황대인 선수도 똑같이 이 정확한 타격 좀 보여주세요. 각오의 한마디를 카메라 보고 한마디씩 해주세요.
네. 아, 저는 다른 목표 없고요. 일단 저는 딱 한 가지 있습니다. 공을 찢어버리겠습니다.
공을 찢으려면 우선 공을 맞춰야 하기 때문에 저는 공을 정확히 맞히겠습니다.
네, 잘했으면 좋겠고 잘할 것 같아요.
잘할 겁니다, 아마.
예.
예.
제가 봤을 때는 박진두 선수는 아마 김기태 감독 성향을 자꾸 이야기했지만 박진두 선수 같은 선수는 분명히 기회를 많이 주고 키울 준비를 충분히 하고 있을 겁니다.
네, 네, 네.
예. 때가 언제이냐, 시기가 언제이냐이지 결국 저는 박진두와 황대인은 기아의 주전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죠.
예, 뭐 능력이나 그 마운드에서 이현승 선수가 멘탈 갑이라면은 타자 쪽에서 이번에 보니까 박진두 선수도 멘탈은 아주 좋더라고요. <laughs> 예, 그런 멘탈 갖는 게 쉬운 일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요. 예. 자, 기아의 공격력 평점 매겨보죠. 점 만점에 몇 점입니까?
기아의 공격력은 10점 만점에 8.4점입니다.
8.4점이요. 네. 김진욱 위원은요?
저는 8.5점입니다.
8.5. 두 분이 비슷하시네요.
네.
네, 뭐
기아 팬들의 한쪽 가슴을 항상 아리게 하는 한기주 선수가 있잖아요.
아리게 하는.
<laughs> 어떻게 생각하세요?
근데 좋은 모습으로 돌아왔죠. 어떻게 보면은 저희가 미국 캠프 갔을 때도 한기주 선수 피칭하는 모습도 보고 굉장히 좀 좋아졌다.
예, 예.
그러니까 이전에 전 힘으로 던지던 것에서 굉장히 어떤 밸런스로 던지는 이런 모습 좋아졌는데 약간의 부상으로 또 다시 지금 시범 경기에 또 돌아왔단 말입니다.
예.
그러니까 속도를 줄이고 제구력을 높이면서 굉장히 또 쓰임새가 어떻게 보면 또 많아질 수도 있는 거죠.
근데 한기주 선수 스스로는 이제 예전 같은 스피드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이왕이면은 좀 선발 쪽에서 기회를 얻었으면 좋겠다라는 속마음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그것이 굉장히 큰 힘이 되는 거죠.
그래서 아마 5선발 쪽에서 임준혁 선수가 만약 올해 좀 부진한 모습을 보이면은 한기주 선수가 그 기회를 한번 얻을 수는 있지 않을까. 아마 불펜보다는 선발 쪽에서 쓰임새가 좀 있지 않을까. 제 생각입니다.
예. <laughs> 자, 기아 점수 매겨보죠. 김진욱 위원.
저는 9.3점입니다.
9.3점.
네.
후하게 주셨어요.
네, 괜찮습니다.
예. 자, 이효봉 위원.
8.5점입니다.
어?
오.
이건 또 의외네요.
선발은 강한데 저는 기아의 불펜은 전 지금 이 순간까지는 굉장히 약한 불펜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그 마무리 뒤쪽에서 마무리 쪽에서 흔들리게 되면은 좀 선발 투수들이 아무리 앞에서 잘 게임을 하더라도 뒤에서 몇 번 무너지면 그 타격이 굉장히 커요.
아.
그래서 심동섭이 잘해줘야 되는 건 분명한데 아직 보여주는 게 없고 지금 그런 부분에서 좀 걱정이 되기 때문에 좀 9점을 넘어가기는 기아의 마운드가 그렇게 불펜이 좀 강하진 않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런데 가장 주목해야 될 선수가 있다면 누가 있을까요? 나지완 선수가 살 많이 뺐던데요.
예, 살은 많이 뺐는데 아직은 컨디션이 좀 <laughs> 못 올라온 것 같고요.
네.
근데 나지완 선수는 어차피 4번 타선이나 중심 타선에서 지난해 부진했던 거 다 잊어버리고 이제 역할을 해줘야 됩니다.
그렇죠.
그래야만 기아가 좋은 선발진을 가진 것을 효과를 볼 수 있는 부분이고요.
네.
그러니까 저는 이제 오준혁 선수의 성장이. 예.
잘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어떻게 보면 올 시즌은 오준혁 선수가 기아 타선의 1번 타선에 들어가지 않겠나. 올 시즌.
예.
그 이후에는 거의 3번 정도까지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잠재력을 가졌다고 봅니다.
김주찬 선수가 안 아프고 좀 잘 뛰어야 될 텐데요.
그게 뭐 당연한 이야기죠. 김주찬 선수가 해마다 김주찬 선수도 부상 때문에 많은 경기를 못 뛰어서 아쉬운 거지 실력은 뭐 거의 리그 최고 수준이잖아요.
네.
뭐 그건 당연한 이야기가 될 것 같고 이제 그 시범 경기 때 지금 오준혁 선수 굉장히 잘하고 있는데 한화 시절부터 좋은 선수라고 평가를
네.
그렇죠.
받아왔었어요.
네.
예, 그리고 이제 계속 기아가 준비를 했던 선수인데 그 김기태 감독의 장점은 그러니까 그런 이야기를 하잖아요. 시범 경기는 시범 경기일 뿐이다. 그래도 본 게임에 들어가면 좀 다르다. 근데 김기태 감독은 지금 김주영 유격수로 계속 쓰잖아요.
예, 예.
<laughs> 그러고 보면 오준혁 선수를 분명히 시범 경기에서 잘하는데 이건 시범 경기에서 잘하는 거니까 이렇게 평가를 하지 않고 분명히 기회를 먼저 줄 거예요. 그걸 오준혁 선수가 잡아챌 수 있다면은 굉장히 빠르게 또 주전이 될 수 있는 기회를 잡은 것 같고요. 스프링 캠프 때 박영식 타격 코치 그리고 조계현 수석 코치가 칭찬을 많이 했던 선수가 있는데 김호령 선수였습니다. 예.
김호령을.
지난해 이제 신인 때 기대보다 훨씬 잘했잖아요. 수비 잘하고 베이스러닝 잘하고. 근데 공격에서는 많이 부족하다고 했는데 올해 스프링 캠프 때는 칭찬을 많이 받았어요.
오, 네.
보셨죠? 김호령 선수가 오타니한테 2루타 때리는 거.
그러니까요. 시작하자마자.
예.
<laughs>
근데 김호령 선수가 그때 어느 정도로 인정을 받았냐면 조계현 수석 코치가 지금은 좀 어떻게 변했을지는 모르겠지만 그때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외야의 주전이 딱 한 명이 정해져 있다.
김호령.
누구냐? 김호령이라고 했어요.
맞습니다. 예.
그렇다면은 수비가 안정되어 있고 베이스러닝도 되고 컨택도 많이 좋아지고 오타니한테 2루타 때렸고 김호령 선수가 올해 얼마나 또 발전할 수 있을까? 이제 그런 상상을 또 자꾸 하게 됩니다.
타자 쪽에서 김진욱 위원이 주목하고 있는 선수가 있다면 누가 있을까요?
저는 그 오준혁 선수,
오준혁, 예,
오준혁.
네, 오준혁 선수가 좋고, 그다음에 이제 김주영 선수가 그동안에 이제 잠재력만 가지고 있었는데, 기본 우리가 이제 정말 굉장히 높이도 평가했지만,
좋아요. 정말 잘 던진다, 대단하다라는 이미지를 초반에 심어주면은 이건 또 달라져요.
그렇죠.
전체적인 이 리그의 분위기가 또 달라집니다. 거기에 이제 스프리엘이 지크가 가세를 한다면 굉장할 거다. 다만 이제 그 두 명의 외국인 투수가 빠른 시간 내에 아 진짜 좋은 투수를 기아가 데려왔다라는 이미지를 심어줄 수 있느냐가 포인트 같아요. 그렇게만 되면 기아는 올 시즌 내내 어떻게 보면은 우승을 노리는 팀들, 상위권의 팀들이 가장 만나기 두려워하는 상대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예.
거기에 이제 올해 마무리는 심동섭 선수가 맡는다고요?
그렇죠. 심동섭 선수가 거의 맡을 공산이 크죠. 아직 김기태 감독이 뭐 마지막까지 지금 고민하고 있다 그러는데 사실은 고민해도 마땅한 대안이 없다는 것이 지금 이제 기아의 어떤 현주소고, 그러니까 선발은 이렇게 강한데 저도 아까 그 양현종, 윤석민 두 선수의 그러니까 걱정스러워서 했던 부분이지 선발 마운드만큼은 최강입니다.
예.
그렇죠.
그러니까 10개 구단 가운데 가장 최강이고 이제 제일 걱정하는 부분이 이제 결국은 필승조에서 마무리까지 가는 그 라인이 지금 굉장히 핸디캡인데, 그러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선발 야구를 할 수 있다는 게 기아의 큰 강점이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타선이 약하다는 것도 타선이 어느 정도 해주면은 1위권 팀하고도 언제든지 박빙의 승부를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난해 또 기아가 1점 승부에 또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예. 네.
그렇다면 이 선발 강한 것이 사실은 굉장히 플러스 요인을 작용하고 심동섭 선수가 뭐 어느 정도 완벽한 마무리 모습은 안 보여줘도 어느 정도 기본적인 자기 구위만 조금 던져준다면은 저도 올 시즌 기아가 만만치 않을 겁니다.
심동섭이 큰 일을 사실 올해 해줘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까지 심동섭이 불펜에서 보여줬던 피칭 내용은 항상 살얼음이었어요. 그러니까 좋은 공을 던지는 건 확실한데, 이제 좀 안정감을 찾으면은 참 뛰어난 투수가 될 것이라고 생각은 하지만 그런 부분에서 어떤 투수도 9회를 책임지게 되면 8회에 던지는 것과 9회에 던지는 큰 차이가 있다.
예, 예.
그만큼 이제 심리적인 압박이 크기 때문에 과연 그 큰 일을 심동섭이 해줄 수 있을 것인가, 해준다면은 정말 큰 효과가 나겠지만 이제 그런 부분에서 김기태 감독이 아직 확정을 못 짓는 게 그런 불안 요소가 있다는 거고,
예, 예. 거기에 이제 기아의 선발 좋던데요.
선발만 놓고 보면 기아는 우승 후보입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선발 투수들의 역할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야구가 투수 노름 또 그 중에서도 선발 투수가 굉장히 중요한 건데, 어쨌든 저는 올해 기아 타이거스가 뭐 한 5회, 6회까지 초반에 그렇게 밀리는 야구는 하지 않을 거라고 믿습니다.
예, 예. 그래서 보니까 기아의 선발이 헥터, 지크, 양현종, 윤석민, 임준혁. 아니, <laughs> 윤석민 선수가 4선발이 이게 이거 사기 캐릭터 아닙니까, 이거?
대단하죠. <laughs>
그렇죠.
그만큼 강하다는 얘기죠.
네.
그렇죠. <laughs> 어떻게 보세요?
맞습니다. 똑같습니다. 저 윤석민 선수가 4선발이다.
네.
정말 그게 지금 기아 마운드 선발진의 어떤 현주소입니다. 최강의.
예, 예.
네. 그리고 임준혁 선수가 지난해 9승했던가요?
네.
구성했던 선수가 5선발이거든요.
고승 투수 5선발.
얼마나 강한 겁니까?
기아 선발 얘기는 뭐 안 해도 되겠네요.
근데 이제 단지 걱정되는 것이 양현종 선수 그렇죠. 윤석민 선수 그렇죠. 사실은 임준혁 선수도 지난해 구성하고 정말 좋은 활약을 했지만 아직은 그러니까 조금 더 우리 믿음을 주지는 못했다. 그런 면에서 약간 불안이 있지만 저는 이 두 선수, 양현종, 윤석민 두 선수의 건강이 제일 올 시즌을 기아가 어떤 야구를 펼칠 수 있느냐.
아. 네.
그러니까 두 선수가 만약에 부상이 조금 안 좋은 쪽으로 무너졌을 때 전체 마운드가 약하거든요.
아.
그런 쪽으로 생각을 하면 모든 팀이 다 비슷한 거죠. 예, 예.
근데 이제 그 부상 전력 때문에 약간 그런 것들이 걱정되는 거죠.
근데 윤석민, 양현종 투수가 그렇게 내구성이 썩 뛰어난 편의 투수들은 좀 아니거든요.
네네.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걱정을 충분히 할 수 있는데, 윤석민, 양현종 걱정하면은 뭐 걱정 안 할 선수가 KBO 리그에 <laughs> 사실 거의 없는 거고, 저는 뭐 어쨌든 기아의 국내 투수, 선발 투수들은 기대치를 그래도 채워줄 거라고 믿고요.
그래서 이제 걱정되는 부분이죠.
네, 그런 야구를 또 반드시 해야 되고, 이제 170만 달러를 들여서 데려온 이제 헥터가 과연 얼마나 던져줄 것인지.
네.
그러니까 헥터가 진짜 지난해 로저스 같은 뭐 그 정도의 와, 좀
보이진 못했는데 그러니까 지금까지 김주형 선수가 보여주는 캠프에서 이제 김주형 선수가 어떤 타격에서 보여주는 모습 굉장히 좋아졌거든요.
예.
근데 이걸 저는 이제 김주형 선수가 유격수로 나가는 부분도 굉장히 이제 김기태 감독이 어떤 파격적이지만 그 시도가 나쁘고 좋고 이걸 떠나가지고 김주형 선수가 기본적으로 수비가 조금 돼줘야 시즌 초에 수비가 안 돼줘 버리면은 타격까지 지금 좋아진 타격까지 같이 나빠질 가능성이 많거든요.
예.
그래서 김주형 선수가 마음은 정말 감독 마음도 읽고 나한테는 정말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모든 각오를 가지고 하지만 조금 안 좋은 부분이 수비 쪽에서 나왔다 그러면은 굉장히 나빠질 수.
네. 동반 하락할 수도 있거든요.
그렇죠. 그런 부분에서는 좀 리스크가 있고 저는 오준혁 선수하고 김주형 선수가 올 시즌 기아 전체 타순에서 1번 타자 또 6번, 7번 타순에서 두 선수가 역할을 해준다면은 그래도 또 지난해보다는 훨씬 나은 공격력을 보일 수 있겠나.
예. 예, 없던 전력이 생기는 거니까.
그렇죠.
근데 제발 오준혁과 그 김주형 선수가 김기태 감독이 한두 경기 실책하고 한두 경기 못 친다고 해서 빠르게 교체할 스타일은 아니거든요.
아니죠. 예.
분명히 밀어줄 만큼 밀어줄 거예요. 그 기회를 반드시 잡기를 바랍니다.
저는 저 백업 중에 저희가 스프링캠프에서 인터뷰도 했지만 황대인과 박진두 선수 <laughs> 좀.
아, 박진두 선수.
박진우 선수는 아직 1군 경험이 없죠?
네, 없어요.
올 시즌에 딱 기다리고 있단 말이에요. 첫 무대에서 이 꿈꿔왔던 그림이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데뷔 첫 타석에서 홈런 치고 싶습니다.
오. 왜 웃어요?
아니요. 아니요. 아, 이거 너무 빡세가지고.
<laughs> 네, 그 모습 저도 기대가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 좀 어떤 준비를 하고 있어요?
저는 무조건 초구를 칠 겁니다.
<laughs> 아니, 초구, 아니, 어떻게 준비를 하고 있냐고요?
네, 일단 초구부터 솔직히 이제 첫 타석인데 초구부터 유인구를 던질 가능성은 거의 없다 생각하고요. 한가운데 오는 직구를 받아쳐서.